자, 봅시다. 자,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음, 일단은 극한이 나왔지 않습니까? 분모가 어디로 갑니까?
영.
어, 분모 영으로 가죠? 근데 극한값 수렴했지?
네.
그럼 분자를 생각했을 때 삼 에프 이 제곱 빼기 일, 뭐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얘도 그냥 극한값 자체가 함수값이더라 쓰면 되는 거고요.
<clears throat> 영.
그게 영으로 가져야 되는 거겠죠? 그래서 에프 이는 영인 거 맞나? 그럼 잘 봐. 로피탈을 써도 상관없어요. 로피탈 써도 상관없는데 우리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의 x승 빼기 일은 ln x다라고, 아, ln 뭐야? ln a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요 놈이 굳이 x가 아니어도 돼요. 다른 놈으로 대체돼도 상관없습니다. 그럼 선생님 그걸 대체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여기에 뭐 이상한 놈이 들어와도 상관없다고요. 들어와도 상관없어. 똑같은 모양이기만 하면 돼. 요 놈과 요 놈이 똑같은 모양이면 돼. 다만 limit x가 어디로 갈 때, 영으로 갈 때 지엑스가 영으로만 가주면 대체가 되는 겁니다. 바뀌지 않아요. 얘도 마찬가지죠. 에프엑스가 x는 이로 갈 때 극한을 씌웠을 때 얘가 영으로 간다는 걸 방금 밝혔지 않습니까? 요거에 의해서 맞지? 그래서 삼의 에프엑스승 빼기 일 밑에는 에프엑스가 오면 대체물이 가능하다는 거야. x가 이로 갈 때 요 놈과 요 놈 모양 같고요. 영으로 가는 놈이 맞으니까. 그럼 나는 에프엑스를 마음대로 뭐 분모에 추가시켜 줬으니까 다시 분자에 이렇게 추가시켜 주시고 원래 있었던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놈은 엘엔 삼으로 대체할 수 있는 거고요. 요 놈은 에프 이는 영이니까 추가해 준다라고 하면 에프 프라임 이다라는 미분계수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. 됐나? 따라서 에프 프라임 이는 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음. 로피탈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여기까지 잠시 쉬고 로피탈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영분의 영 꼴인 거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에프 이는 영이다라고 꼭 확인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로피탈 쓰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분의가 되겠죠. 그 다음 요놈 미분하면 지수함수 미분 지 자신 그대로 t 나오고 밑이 e가 아니니까 엘엔 삼 붙여주고 그 다음 속 미분을 해주면 f prime x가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x가 이로 가네요. 그래서 이제 이를 씌워준다라고 하면 f prime 이 곱하기 삼의 에프 이 제곱 엘엔 삼. 근데 에프 이는 영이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럼 똑같이 똑같은 모양이 나오는 거겠죠?
음.
그래서 에프 이는 사다라는 결과를 똑같이 얻었다. 그러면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여기에서의 접선을 찾으라고 돼 있잖아. 접점은 이, 영이 되겠죠? f가 영이니까. 그 다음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 프라임 이 사가 되는 거니까요. y는 사 엑스 빼기 팔, 이게 얘가 말하는 접선이 되는 겁니다. 사, a 대입해줘가 되는 거니까 팔이 되는 겁니다.